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TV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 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거는 오랜만에 또 palisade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제 조만간에 이제 또 지금 준대형 SUV로 사랑받고 있는 우리 현대차의 팰리세이드가 이제 조만간에 2.5 하이브리드로 이제 출시하려고 이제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또 시시콜콜한 또 이 팰리세이드 출시에 관련돼 가지고 또 이제 좀 소비자 입장에서 좀 바라는 방향과 요즘에 팰리세이드가 점점 뭐 이렇게 나온다 저렇게 나온다 뭐 모양도 이렇게 점점 커지고 있고 지금 이제 준대형 사이즈 SUV에서 대형 SUV로 지금 이제 진화해 가고 있어. 디자인도 이제 점점 점점 산타페처럼 아웃도어용으로 이제 진화해가면서 차도 점점 점점 산타페가 커지니까 팰리세이드도 이제 더 크게 나와야 될 거 아니겠어. 그래서 이제 full size SUV로 진화를 거듭하고 있는 이제 팰리세이드. 근데 여태까지 가성비로 굉장히 팰리세이드가 사랑을 받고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굉장히 아주 좋았잖아요, 여러분들. 또 이만한 자동차가 없어요, 여러분들. 옵션의 차량 크기나 활용도 요즘에 또 아웃도어용으로 이렇게 캠핑 다니거나 이럴 때 아주 다목적으로 쓸 수 있는 SUV로는 뭐 이만한 차량이 없지. 거기다 이제 가격도 굉장히 뭐 초창기에 나왔을 때서부터 돌풍을 일으킬 만큼 아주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잘 나오는 자동차였단 말이야. 지금도 사랑받고 있죠. 근데 요즘에 카니발이 이제 미니밴 시장을 이제 야금야금 다 독점하면서 이제 현대차에 좀 이제 카니발 같은 차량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다. 어떤 차량? 슬라이딩 도어가 좀 적용된 차량이 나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수요들이 요즘에 동호회나 소비자 통해가지고 자꾸 현대차에 그런 걸 이제 바라고 있단 말이야. 슬라이딩 도어 카니발처럼 좀 생긴, 물론 이제 현대차의 저 스타리아라는 미니밴이 있긴 한데 그건 너무 상용차 느낌이잖아. 짐을 싣고 다녀야 될 만한 그런 차 뭐 이런 니즈를 이렇게 너무 컨셉을 그쪽에 컨셉을 맞춰서 나온 차다 보니까 차를 고급화해서 이렇게 팔아먹는 데는 한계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현대차를 좋아하고 기아차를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서는 뭐 같은 차 다른 느낌이라고 하더라도 현대차에도 이 미니밴처럼 좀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그런 고급화 전략을 적용한 그런 차량이 이제는 좀 나와줄 때가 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지금 동호회나 현대차 미니밴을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굉장히 이제 지금 현대차한테 이런 자동차도 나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지금 계속 소비자들이 이제 이야기들을 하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그렇다고 이제 이게 또 나오는 게 그렇게 이제 또 쉬운 문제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물론 이제 팰리세이드는 뭐 차체 자체가 원래부터 SUV를 목적으로 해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이걸 뭐 이렇게 구조를 뭐 단순하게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냥 문짝만 뭐 슬라이딩만 적용해서 카니발처럼 자동으로 쓱 뒷좌석이 열렸다가 닫혔다 이렇게 하는 게 이게 쉬운 것처럼 우리 소비자들은 느낄 수 있겠지만 이 차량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이게 엄청나거든. 왜 차대 강성도 확보를 이 SUV에서 미니밴으로 또 만들어줄 때는 강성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SUV랑 미니밴이랑 만들어지는 이 뼈대라든가 이 샤시 같은 게 이게 문짝만 바꿔가지고 단다고 해가지고 이 차량이 굴러가는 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자동차 회사도 별도로 개발해서 팰리세이드보다 한 등급 위의 차량을 출시를 해야 되는데 또 그러기에는 우리 한국 시장만 바라보고 또 출시하기에는 이게 또 너무 수요가 없을 수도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또 기아차의 카니발 판매 간섭도 피해가면서 서로 팀플레이를 한 지붕 두 가족으로 팔아먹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불가피한 선택을 기아에서는 그냥 미니밴 방식으로 팔고 팰리세이드에서는 그냥 SUV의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양쪽 수요를 그냥 뭐 아니면 도라는 그런 방식으로 극단적으로 지금 끌고 가면서 차량 판매를 굉장히 지금 잘해먹고 있긴 한데 이 현대차를 좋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이제는 좀 슬라이딩 도어도 좀 고급화해서 나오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제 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뭐 상상 속의 이야기들, 일 수도 있어. 제 얘기가 나중에 또 현대에서 적극 반영해서 나올 수도 있겠지만 EV9도 SUV로 전기차들도 있고 뭐 이제 이런 자동차들도 다 이제 존재하고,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EV 아이오닉 7도 이제 나올 거고 순차적으로 이제 SUV 방식의 고급화된 가격도 비싼 차량들이 이제 나올 거라고 한다면은 이 기존의 이 팰리세이드를 가지고도 한층 더 고급화, 이제 앞으로 2.5 하이브리드가 나오면 가격대가 엄청나게 비싸질 거라고 여러분들. 카니발 아니면 팰리세이드로 양분화해서 이제 팔아먹는 것도 곧 이제 한계가 이제 있을 수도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만약에 팰리세이드가 앞으로 향후 더 비싼 가격으로 팔아먹고 고급화된 전략 이런 것들을 소비자들한테 선택적으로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그래서 이제 제네시스도 이제 슬라이딩 도어가 또 적용되지 않을까 했는데 뭐 GV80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나온다? 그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럴 거면은 팰리세이드에서 좀 그 GV80 수요나 GV90으로 넘어가지 않는 그런 수요에서 좀 고급화되게 해서 카니발보다 팰리세이드보다 조금 더 고급화 전략을 한 현대차만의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팰리세이드가 필요하다. 미니밴이나 이 가족 패밀리카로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카니발 같은 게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또 애를 막 태웠다 내렸다 뭐 등교를 시킨다든가 유치원이나 뭐 이런 데를 등하원 시킬 때 등교하거나 학교 이런 데 할 때 이 슬라이딩 도어가 있으면은 이게 애들 태우고 내리고 그 다음에 이제 문콕 어디 놀러 갔을 때 휴게소나 이런 주차장에 갔을 때 상대방 차한테 피해 없이 이 문을 막 애기들이 그냥 막 문을 확 열다가 옆에 차 문콕 공격을 해가지고 돈 물어주고 막 그런 경우도 꽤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대부분의 이제 애를 키우는 집이나 이런 데서는 굉장히 이 뭐 유모차를 또 싣는다든가 뭐 짐들을 많이 실어야 될 때는 가족들이 많이 이동해야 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이제 미니밴 수요가 꽤 있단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애를 키우는 사람들은 그래서 미니밴 카니발 같은 차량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 근데 이제 이 현대차에서 살라 그러면은 그 미니밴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차가 없으니까 이 선택의 폭이 너무 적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좀 이 현대차에서도 이 슬라이딩 도어를 물론 이제 기술적이나 뭐 여러 가지들을 이 문짝 하나 바꾸는 게 그렇게 쉬운 문제는 아니겠으나 이제는 현대차에서도 좀 이제 고민해볼 시기가 됐다는 거야. 개발을 할 시기가 됐다는 얘기지, 여러분들. 이제 필요도 하다. 대부분 지금 이제 고급화 그런 미니밴 수요들은 대부분 다 시에나나 이 일본 차 이런 쪽 혼다차나 이런 쪽으로 가가지고 다 선택을 하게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시장을 좀 제대로 가져오려 그러면은 현대차에서도 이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고급화 전략이 적용된 그런 차량이 있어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제 애도 여러분들 돈 있는 사람들이 애를 많이 낳는 거지, 물론 이제 저출산 시대에 뭐 이런 차가 많이 필요하냐 뭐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그건 뭐 생각하기 나름 아니겠습니까? 이게 이제 물론 이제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좀 이제 반대 성향이지. 우리나라는 SUV 수요가 좀 더 소비자층에 두텁다면은 일본 사람들은 거의 드림 카라고 생각하는 꿈의 차가 이제 미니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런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또 나라마다 이 자동차 선택하는 그 취향들이 선호도가 다르기 때문에 살짝 우리나라에서는 수요가 없을 수도 있겠으나, 근데 또 카니발 팔리는 거에 비하면은 현대 팰리세이드도 어차피 차량 자체가 커지면은 이 미니밴 방식으로라도 개발을 해서 돈을 더 비싸게 주더라도 어차피 GV80 쪽이나 제네시스를 못 가는 사람들한테는 이 슬라이딩 도어를 고급화된 이런 차량을 살려는 수요 이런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더 많은 선택을 받지 않을까. 현대도 뭐 라인업을 다양하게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냥 팰리세이드를 가지고 문짝을 슬라이딩 도어를 적용한 팰리세이드를 만들어줘서 고급화 전략으로 좀 더 비싸게 2.5 하이브리드나 뭐 여러 가지 배기량 큰 차에 탑재시키고 적용해가지고 팔아먹어도 충분한 경쟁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 슬라이딩 도어 이게 굉장히 매력적인 또 차량 선택에 있어서 특히 여성 운전자들 애들 태워다 주고 이런 때는 굉장히 이게 선호도가 은근히 미니밴이 굉장히 좋단 말이야. 근데 이제 우리나라 이제 고정관념이 뭐냐면은 대부분의 이제 이 슬라이딩 도어를 열었다 닫았다는 문짝이 달린 차들은 없어 보인다. 너무 이제 승합차 느낌이 나서 이 고급화된 이미지가 없다는 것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선택을 망설이게 되는데, 이제 시대가 변했다는 거지. 전기차도 이제 팰리세이드를 대체할 만한 그런 차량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잖아. 기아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는 현대차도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된 팰리세이드가 이제 나와줘도 좋지 않나. 아니면 이제 뭐 다른 모델로 개발을 해서 팰리세이드보다 한 등급 위에 슬라이딩 도어로 선택할 수 있게끔 해준다 그러면은 충분히 앞으로 뭐 기아 카니발하고 경쟁을 하지 않더라도 글로벌 시장에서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경쟁 미니밴이 탄생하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엄청나게 이제 비싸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죠, 나중에. 그런데 충분히 현대라 그러면 뭐 껍데기 바꾸는 데는 뭐 도사들이잖아. 그러니까 조금만 좀 이제는 현대도 대형 SUV 이런 시장에 팰리세이드 점점 이제 차가 커지고 있으니까 그렇게 이제 팰리세이드도 그렇게 진화를 해주면 더 한 단계 좋은 그런 차량으로 선택폭을 넓혀주지 않을까. 아마 저 같은 생각을 하는 소비자들이 꽤 많아. 요즘에 동호회 가면은 왜 현대차는 슬라이딩 도어로 적용된 카니발 같은 차량이 나오지 않느냐, 자꾸 이제 이러는데, 그건 뭐 판매 간섭 때문에 어쩔 수가 없지. 카니발을 몰아주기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건데, 이제는 팰리세이드가 이제 점점 full size SUV로 이제 확장해서 차량이 이제 진화한다 그러면은 이제는 좀 이제 현대차에서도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된 거, 제네시스에서 안 만들 거면 이제 팰리세이드로라도 이제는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해줄 시기가 왔다는 뭐 그런 얘기를 오늘은 좀 시시콜콜하게 이야기해봤습니다. 여러분, 제가 옛날부터 뭐 산타페도 그 얘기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아웃도어형 레트로풍의 옛날 갤로퍼 느낌 나는 그런 차종으로 변신하면 꽤 많이 이제 향수병 걸린 사람들이 많이 샀을 것이다. 그래서 진짜 산타페가 그런 식으로 변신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만큼 우리 소비자들이 필요하면 자꾸 자동차 회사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 지금 동호회나 이런 데 가면은 너무 이게 카니발이 우리나라에 너무 많으니까 그것도 너무 식상하니까, 그래서 돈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시에나나 오디세이나 이런 자동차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슬라이딩 도어가 적용돼 좀 한층 더 왠지 카니발보다는 고급화된 그런 느낌이고, 그리고 기아 카니발은 비싸게 받아먹을 수가 없거든. 차량 자체가 뭐 리무진이 있고 하더라도 일반인들도 타기가 좀 그렇거든. 그 돈이면은 다른 차 사지, 더 좋은 승차감 좋고. 그러잖아. 그런 만큼 요즘에는 이제 뭐 알파드도 나오고 LM 500H도 나오고 막 이랬으니까 지금 렉서스에서 이제 현대도 팰리세이드도 슬라이딩 도어가 된 미니밴들이 이제 나와줘야 될 때가 되었다. 한번 이제 컨셉 개발을 팰리세이드로든 다른 방식의 새로운 차로 팰리세이드보다 한 등급 위에 차량을 이제 개발할 때가, 슬라이딩 도어로 적용된 차량이 이제 나와줄 때가 됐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